짧은뜨기입니다. 짧은뜨기는 짧은뜨기를 하기 전 한 코를 더 만들어 주어야 코의 수가 줄어들지 않습니다. 뜨개질된 부분을 잡아당겨 보면 구멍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첫 번째 짧은뜨기는 잡아당겼을 때 처음 보이는 구멍에 짧은뜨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구멍을 찾은 다음 코바늘을 그 구멍 사이로 통과시킵니다. 그 다음 코바늘을 실의 뒤쪽에 두고 앞으로 한 바퀴 감아줍니다. 통과시켰던 구멍 사이로 코바늘을 빼냅니다. 이번엔 코바늘을 실의 앞에 두고 뒤로 한 바퀴 감아줍니다. 감은 실을 코바늘에 걸려있는 두 개의 고리 사이로 모두 통과시키면 짧은뜨기 한 코가 완성됩니다. 두 번째 코부터는 뜨개질된 부분을 당겼을 때 보이는 두 번째 구멍에 코바늘을 통과시키면 되겠습니다. 앞에서와 같은 방법으로 짧은뜨기 한 코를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. 코바늘을 실의 뒤에 두고 앞으로 한 바퀴 감아준 다음 통과시켰던 구멍 사이로 코바늘을 빼냅니다. 다음 코바늘을 실의 앞에 두고 뒤로 한 바퀴 감은 다음 코바늘에 걸려있는 두 개의 고리 사이로 통과시키면 짧은뜨기 한 코가 또 완성됩니다. 계속해서 짧은뜨기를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한 모습입니다. 뜨개질된 부분을 돌려 다음 단을 준비합니다. 마찬가지로 코의 수를 줄이지 않으려면 사슬뜨기 한 코를 해줍니다. 계속해서 짧은뜨기를 해봅시다.